우주의 크기를 손으로 측량하신다. 우주는 점점 커지고 있다. 관측 가능한 우주는 구백삼십억 광년이나 된다고 한다. 상상할 수 없는 크기이며 인간은 태양계조차 벗어나는 것이 불가능하다. 우주의 크기를 이해하면 사람의 한계를 깨닫게 되고 결국 창조주를 떠올리게 한다. 우주가 우연히 존재했다고 생각하는 것은 최고의 무지이자 우연을 신으로 믿는 반역이다. 지음을 받은 것은 뭐든 지은 자에게 복종하도록 되어 있다. 과학은 그 시작을 백삼십팔억 광년으로 보고 있지만 인류의 공식적인 역사는 일만 년도 채 되지 않는다. 그러나 우주는 우리에게 어떤 메시지도 주지 않는데 그 이유는 그곳에 어떤 생명체도 없기 때문이다. 다만 창조주 하나님께서 주신 메시지, 성경이 우주 너머에서 온 유일한 메시지이며 창조의 순간을 알려주신다. 우리는 아직도 우주의 크기를 정확히 알지 못한다. 구백삼십억 광년도 우리가 이해할 수 있는 크기가 아니다. 당연하지만 성경에도 우주를 기록하였다. 우주를 창조하신 분은 하나님이라고 증언하신다. 우주가 존재하기 전의 세계에 대해서도 유일하게 알려주며 우주가 창조된 태초와 이후의 역사를 기록했다. 우주는 우연히 빅뱅으로 시작된 것이 아니라 차일같이 펴셨다고 하신다. 거대한 우주의 크기에 비하면 인간은 메뚜기가 아니라 먼지보다 작은 존재에 불과하다. 그는 땅 위 궁창에 앉으시나니 땅에 사는 사람들은 메뚜기 같으니라. 그가 하늘을 차일같이 펴셨으며 거주할 천막같이 치셨고. 그러나 우주의 크기가 사람에게나 거대할 뿐 하나님에게는 십억 광년이나 일조 광년이나 큰 차이가 없다. 심지어 이 거대한 우주의 크기를 단지 손으로 측량하신다고 하신다. 누가 손바닥으로 바닷물을 헤아렸으며 뼘으로 하늘을 쟀으며 땅에 티끌을 되에 담아 보았으며 접시 저울로 산들을 막대 저울로 언덕들을 달아 보았으랴. 우주가 아무리 거대하고 영원히 존재할 것으로 생각하지만 하나님은 하루 사이에 우주를 사라지게 하실 수 있다. 하늘이 연기같이 사라지고 지구가 옷같이 헤어지며 거기에 사는 자들이 하루살이같이 죽으려니와 나의 구원은 영원히 있고 나의 공의는 폐하여지지 아니하리라. 하나님은 처음 우주와 지구를 없애고 새 우주와 새 지구를 창조하실 수 있다. 실제 그렇게 하실 것이라고 성경에 선포하셨다. 내가 새 하늘과 새 땅을 보니 처음 하늘과 처음 땅이 없어졌고 바다도 다시 있지 않더라.
또한 하나님에게는 열방이 한 방울 물과 같다. 지구의 모든 나라를 합쳐도 없는 것이나 마찬가지다. 아니, 없는 것만도 못하다. 보라, 그에게는 열방이 통의 한 방울 물과 같고 저울의 작은 티끌 같으며 섬들은 떠오르는 먼지 같으리니. 그나마 인간이 지혜가 있다면 하나님이 만물을 창조하셨다는 깨달음이다. 우주와 자연을 보면서 만물의 기초를 아는 것이 지혜다. 만물의 기초가 무엇인가? 만물을 시작하신 이가 하나님이다. 존재하는 모든 것을 만드셨다. 창조에는 목적이 있지만 우연히 존재하는 것에는 목적도 근원도 없다. 인류 역사의 무대에 가장 먼저 등장하신 이는 언제나 하나님이다. 또 가장 늦게까지 남아있는 이도 하나님이다. 하나님은 시작이요 끝이며 그 사이의 모든 것이다. 하나님과 견줄 자 없으며 하나님 외의 모든 신은 허상이며 존재하지 않는다. 그런데 세 번째 우주는 없을 것이라고 하신다. 두 번째 우주가 마지막이다. 내가 지을 새 하늘과 새 땅이 내 앞에 항상 있는 것 같이 너희 자손과 너희 이름이 항상 있으리라. 여호와의 말이니라. 두 번째 우주는 모든 면에서 첫 번째 우주와는 다를 것이다. 첫째 우주는 육체를 가진 인간을 위한 임시 창조 세계였다. 둘째 우주는 하나님의 백성으로 부활하여 영혼 세계에서 살아갈 백성들을 위한 것이다. 현재 우주의 별에는 대부분 생명체가 존재하지 않으나 새로운 우주에는 모든 행성마다 생명체가 가득할 것이다. 구원받은 백성들이 영원한 시간을 여행해도 다 볼 수 없을 정도로 더욱 큰 우주로 창조하실 것이다. 두 번째 우주는 영원히 존재할 것이다. 행성을 다스리는 왕들과 그곳에 거주하는 이들도 영원히 존재할 것이다. 너희 자손과 너희 이름이 항상 있으리라. 그들의 이름이 영원히 거기 있을 것이기 때문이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을 향하여 낙심하지 않아야 한다. 하나님께서 나를 잊으셨나? 내게 무슨 일이 있는지 관심도 없으신가? 그렇게도 모른단 말인가? 그렇게도 알아듣지 못한다 말인가? 하나님은 우리가 상상할 수 있는 모든 것 이상이다. 거대한 우주뿐 아니라 먼지 같은 우리에게 관심이 많으시다. 수조개의, 수조개의 별들의 이름도 부르실 뿐 아니라 우리의 머리카락의 개수도 아실 정도다. 하나님께 관심이 없는 것은 우리다. 하나님을 멀리한 것은 바로 우리다. 그래서 문제다.